히스테리 발작 해설. 정신자극이 원인인데 때없이 기뻐하거나 성내고 울거나 웃으며 의심이 많고 잘 놀라며 순서 없이 말을 한다. 발작 시 어떤 환자는 온몸이 뻣뻣해지기도 하지만 의식은 잃지 않는다. 이 점이 전간발작과 구별됩니다. 아문혈이 굳어있다. 아문혈이 굳어있다. 바로 여기가 아문혈입니다. 아문혈. 아문혈. 자, 여기 보면 이 뒤에 요 자리, 여기도 보이죠? 아문혈. 여기가 굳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발작 시 눈에다가 손을 이렇게 대면 깜빡거립니다. 깜빡깜빡깜빡 하죠. 그런 거고, 그리고 보면 그런 거고요. 자, 치유 방법을 보면 태능혈은 바로 이 손목, 여기를 태능혈이라고 그럽니다. 이 자리를 자극을 주면서 이렇게 자극을 주면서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해서 골반을 눌러주는 것과 동시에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자극을, 손가락 이 자극을 주고 이 자극을 줍니다. 그리고 이 목을 좀 이렇게 자극을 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아문혈, 이 아문혈을 여기죠. 아문혈 여기죠. 여기, 여기 이 자리를 자극을 주면 됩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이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자극을 주어 보십시오. 그리고 이 아문혈을 성경에서는 우리가 말씀혈이라고 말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아문혈은 혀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 다음에 완골혈, 완골혈은 여기를 말합니다. 여기 이 자리를 양쪽으로 다 이렇게 자극을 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안골혈은 성경에서 산란혈이라고 합니다. 산란혈. 그 다음에 수구라고도 하고 인중이라고도 하는 이 혈자리 여기입니다. 이 자리를 좀 자극을 꼬집기도 하고 누르기도 하고 자극을 주면 도움이 됩니다. 도움이 그냥 될지 안 될지 이게 아니라 해보면 아마 놀라실 겁니다.